안녕하세요, 용샘입니다. 자, 오늘은 승강기 도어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승강기 도어 시스템은 밑에 보시면 알겠지만 자주 사고가 일어나는 원인이죠. 그래서 뭐 원래는 되게 안전하게 만들어졌는데 이 문짝 자체가 이게 공중에 들려있는 구조다 보니까 누가 세게 밀면 이게, 이게 안으로 사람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고가 나기도 하는데, 어, 일단은 우리가 도어 시스템에서 시험은 어, 다른 문제들에 비해서 되게 자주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은 먼저 어, 종류부터 한번 알아보죠. 자, 일단은 시험 문제에서 영어 단어가 어, 뒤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영어로 된 이름하고 한글로 된 이름하고 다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어, 일단은 가로 열기, 가로 열기는 이렇게 옆으로 여는 방식인데, 어, 보통 측면 개폐 또는 사이드 오픈 이렇게 불러요. 우리가 문짝이 우리가 보통 문을 이렇게, 이렇게 여닫이 형태로 쭉 이렇게 밀면 이렇게 열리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보통 병원 엘리베이터나 뭐 이런 데서 자주 볼 수 있기 때문에 가로 열기도 자주 볼 수 있는 게 속하죠. 그래서 어, 영어로 숫자를 뭐로 쓴다? 보통 S, side open에서 에스오 이렇게 쓰고 문짝 수는 일, 이, 삼, 사로 표시하겠죠. 반면에 이번에 중앙 열기, 우리가 이게 제일 많이 보죠. 솔직히 엘리베이터 제일 많이 보는 게 이놈이잖아요. 가운데에서 문짝이 딱 갈라져 가지고 사람이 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어, 보통 우리가 승강기에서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게 이게 아닌가 싶은데, 중앙에서 문이 열리면서 사람이 탈 수 있는 구조에서 센터 오픈이죠. 그래서 영어로 씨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일단은 요거 두 개 정도는 다른 거 다 뭐 기억을 못했다 하더라도 요거 두 개는 먼저 기억을 좀 해주십시오. 왜? 어차피 우리가 제일 일상생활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게 이 두 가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상하 열기식에서 위아래로 열리는 게 있는데, 주로 뭐, 어, 위아래 열리는 거 자주 볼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저 뭡니까? 그 소형 화물용 엘리베이터 해가지고 더메이트 같은 게 있죠. 그런 것들도 상하 열기가, 제가 본 거는 어, 더메이트를 처음 본 게 아마 상하 열기였어요. 왜냐면 그릇을 이렇게 얹어 가지고 올리는 건데 어, 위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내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상하 열기식인데 얘는 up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는 뭐, 어, 상하 개폐, 위아래 다 열리는 거는 유디, up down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더메이트도 주로 볼 수 있고, 스윙식은 잘 볼 수 있는 건 아닌데 보통 여닫이도, 여닫이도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보통 방문처럼 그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어, 방문에 붙어 있는 경첩 같은 게 달려 있는 문인데, 어, 자주 서지는 자동식에서는 거의 없죠. 자, 그 다음에 용도별로는 뭐 이렇게 시험에 잘 나온 건 아닌데, 보통 우리가 자주 보는 승객용이 중앙열기식, 병원에서 그, 그 침대 같은 게 타는 거는 가로 열기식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뭐 화물용 있는 게 이제 상하 열기식이 좀 많은 편인데, 요거는 별로 잘 안 나오진 않아요. 꼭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렇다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게 이제, 아, 잘 나온 건 아닌데 가끔 나오는데 숫자가 등장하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그러면, 어, 뉴턴이죠. 힘입니다. 힘. 이 뉴턴이 힘 단위의 힘. 그래서 우리가, 어, 무게 단위로 쓸 수도 있고 힘 단위로 쓰는데, 어, 여러분이 단위가 익숙하지 않죠. 이렇게 대강 계산하면, 어, 지구상에서는, 어, 우리가 일 뉴턴은 얼마예요? 그러면, 어, 구 점 팔 분의 일 킬로그램 이렇게 나오죠. 맞나 모르겠다. 잠깐만. 어, 길 가다가, 어, 사람 보고 당신 보고, 어, 당신 몸무게 얼마예요? 이렇게 물으면 얼마로 대답해? 그죠? 어, 내가 육십 킬로그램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가정했을 때 이걸 그대로 뉴턴을 고치면 약 육백 뉴턴입니다. 그러니까 곱하기 구 점 팔을 하는데 구 점 팔이 거의 십이잖아요. 그죠? 공 하나 더 붙인 거하고 똑같은 게 뉴턴이에요. 어, 그러면 아, 일 킬로그램이 구 점 팔 뉴턴이죠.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 단위가 환산할 때 일 킬로그램은 구 점 팔 뉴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몸무게로 기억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어, 당신 몸무게 얼마요? 그러면 아, 육십 킬로그램이다 하고 똑같은 게 육백 뉴턴이다 라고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누가 당신한테 몸무게를 물으면 뉴턴으로 한번 답변을 해주셔서 알아들으면 공부를 좀 한 사람, 못 알아들으면 공부 안 한 사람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농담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 한번 외워보시면 도움이 될게요. 약 구 점 팔이 거의 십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대강 계산하면 공 하나 더 붙이면 된다 생각하시면 간단합니다. 자, 그래서 정지 중에 도어를 개방하는데 필요한 힘은 삼백 뉴턴 이하. 그쵸? 너무 힘이 어, 세면 약 삼십 킬로그램 좀 되겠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카 운행 중일 때 카문 개방은 오십 뉴턴 이상이고, 그 다음 오른쪽에 하나 더 있죠. 문 닫힘을 저지하는 데 필요한 힘은 백오십 뉴턴 이하에서, 어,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숫자가 아마 이 세 개 정도로 이렇게 기억을 좀 해주시면 돼. 그래서, 어, 세 개 다 나왔다는 뜻은 아니고 기사 쪽에서는 세 개 다 있어요. 예, 기사 문제는 세 개 계산 숫자가 잘 나오기 때문에 있는데, 기능사 쪽에서는 이제 그냥, 아, 기출 문제 보다가 아, 아, 이게 나왔구나 그러면, 아, 여러분 외운 거 가지고 한번 맞춰보시면, 또는 표시해 놨다가 다시 앞쪽으로 하고 한번 읽어보시면 금방 기억을 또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제가 하나 있죠. 중앙 개폐니까 중앙이 뭡니까? 영어로 센터죠. 그래서 센터 오픈 방식 쓰면 되고, 반면에, 어, 측면 개폐 또는 사이드 개폐는요, 사이드겠죠. 바로 이제 위아래는 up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위아래가 이거 상하로, 상, 위쪽으로 하면 up, 뭐 상하 다 하면 up down 이렇게 하면 되겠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외워서 일단은 씨오하고 에스오만 정확하게 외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도어 머신이 나옵니다. 우리가 도어도 이렇게 전동기로 움직여. 전동기로 움직이다 보니까 어, 문을 열고 닫을 때 여러분들이 어, 엘리베이터 타보면 다 알잖아요. 문이 닫히고 열리는 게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뭐 안에 있는 기계까지는 안 보이니까 그 안에 위쪽에 기계가 들어가지고 이렇게 문을 열고 닫아줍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이 전동기겠죠. 그럼 당연히, 그죠? 전동기가 문을 열고 닫아주는데 이 문을 열고 닫아주는 도어 머신의 조건은 뭐예요? 그러면 일단 동작이 원활해야 되겠죠. 그쵸? 또는 조용할 거, 뭐 시끄러운, 어차피 조, 시험 문제에 시끄러울 거 나오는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찍어도 이거는 다 조용할 겁니다. 그 다음에 소형 경량일 거, 클수록 좋아요, 안 좋아요? 클수록 무겁고, 그쵸? 예, 문짝이 무거우면 안 되니까 작은, 어, 가벼운 게 좋죠. 어, 그 다음에 어, 문은 굉장히 많이 열리잖아요. 일 층 열리고 이 층 열리고 삼 층 열리고. <clears throat> 어, 그래서 <clears throat> 동작 횟수가 많아가지고 일단 내구성이 좋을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일단 마지막에 싼 게 좋아요. 그쵸? 비싸버리면 많이 달기 힘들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일단 살수록 많이 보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좋은 얘기만 모아놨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보기 중에서 안 좋은 얘기, 뭐 비싸다 이런 거, 대형에 무겁다 이런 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소음이 크다 뭐 이런 거, 그런 걸 찾으시면 어, 어렵지 않게 답을 쓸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바로 보시면, 자, 보수가 용이, 고치는데 편하다는 얘기죠. 가격이 저렴, 싸다는 얘기고, 작동이 원활하고 정숙, 조용할 거란 뜻이죠. 직류 모터만 사용하느냐? 모터는 직류도 있지만 교류도 있어요. 그래서 두 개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답은 삼 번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뭐 한 가지만 쓴다는 얘기는 나머지는 못 쓴다는 얘기하고 똑같잖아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아, 이제 시험에 제일 잘 나온 것 중 하나인 door interlock. 그래서 요거는 꼭 기억을 좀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시험 문제 다른 것에 비해서 어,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상대적으로. 그래서 door interlock이라는 게 걸리는데 이 용어도 한번 봐주셔야 되겠죠. Interlock. 그렇죠? 우리가 락은 뭐예요? 잠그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뭘 잠가냐는 건데 이게 안쪽에서 걸어 놓은 건데 우리가 도어 락이라는 게 있고 도어 스위치라는 게 있는데 도어 스위치가 작동하려면 락이 걸려야 돼. 반면에 어, 도어 락이 풀리려면 스위치가 먼저 빠져야 돼. 그래서 어, 도어 락이 걸린 후에 스위치가 들어가야지 비로소 어, 도어가 작동하고, 반면에 도어 스위치가 끊어진 다음에 도어 락이 풀려가지고 열리는 구조예요. 이해가죠? 그래서 요 시험 문제가 어, 여러가지 형태로 나오는데 일단은 순서를 물어볼 수도 있어요. 처음엔 door switch, door lock이고 어, 닫힐 때는 door lock, door switch다 이렇게 되죠. 반면에 어, 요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보기, 요 보기 이렇게 그대로 열리는 그 구조를 그냥 적어놓고 이 이름을 물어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도어 락 자체가 카가 정지하지 않은 층의 도어는 전용 열쇠로만 열리도록 하고, 원래 카가 멈춰 있어야만 문이 열리죠. 그러니까 카가 저쪽 삼 층에 있는데 이 층에 있는 문이 열릴 리가 없잖아요. 즉 카가 정지하고 있지 않은 층은 문이 열려서는 안 되잖아요. 그렇죠? 어, 그때 강제로 열려면 열쇠가 필요한 건데 기본적으로는 열리지 않는 거죠. 이런 거를 도어 락이 잠그고 있는 거고, 도어 스위치는 이제 문이 안 닫히면 운전이, 운전하면 돼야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래서 스위치가 안 들어갔을 경우에는 운전을 못 하도록 막아주는 겁니다. 개념상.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타가지고 문이 닫히지도 않았는데 막 움직이면 어떻게 돼? 사람이 문 앞에 서 있다가 뭐 다 낑기겠죠. 문 옆에. 그럼 되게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안전장치입니다. 개념상. 그래서 여러분이 door interlock 꼭 기억을 좀 해주시기 바라고, 이름 두 개니까, 아, 세 개네. Door lock, door switch, 그 다음 door interlock 이름 세 개 하고, 그 다음에 어, 글자하고 좀, 어, 문장 자체를 좀 기억을 좀 해주세요. 그 다음에 door close도 잘 나옵니다. 그냥 잘 보시면 우리가 어, 엘리베이터 탄 다음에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돼? 문 닫힙니다 이라고 닫아버리잖아요. 그죠? 자동으로 닫히는 장치를 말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door close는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도어가 닫힙니다 이라면 door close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자, 그래서 door interlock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해가지고, 어, 도어 닫힘 시는 도어 락이 걸리고 도어 스위치가 들어가야지 닫힌댔죠. 일 번이 맞는 거고, 그죠? 반면에 카가 정지하지 않는 층은 도어 락이 없으면 큰일 나죠. 차가 멈추지 않았는데 문이 열리 수, 열리면 사람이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삼 번 도어 락은 비상시 열기 쉽도록 일반 공구로 사용 가능해야 된다. 이러면 아무나 막 열고다가 떨어져 가지고 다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한 번씩 신문에 보시면 어, 어, 도어 문이 갑자기 열려 가지고 내가 떨어졌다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렇죠? 어, 실제로는 안 열립니다. 안 열립니다. 그래서 거짓말을 한 건지 아니면 진짜 문이 고장나고 열린 건지는 알 수가 없죠. 마지막에 도어 개방 시 도어 락이 열리고 도어 스위치가 끊어지는 구조가 아니죠. 예, 위에 보시면 도어 개방 시는 뭐다? 아, 도어 스위치가 어, 먼저 어, 열리고 그 다음에 도어 락이 열리는 구조죠. 그렇죠? 도어 스위치가 끊어지고 도어 락이 열리는 구조입니다. 말이 좀 헷갈리네. 자, 그렇게 해서 어, 이름을 꼭 기억을 좀 해주시고, 요것도 상당히 <laughs> 잘 나오는데, 또 여러분이 그 엘리베이터 문에 손 낑기면 어떻게 돼? 문이 다시 열리죠. 그걸 말합니다. 그래서 뭐가 물체가 닿았을 때 열리는 거를 세이프티 슈라고 불러요. 그래서 문의 선단에 보시면 뭐가 이렇게 살짝 붙어 있는데 거기 닿으면 사람이 열려요. 아니, 문이 열려요. 사람이 열리게. 사람이나 이렇게 어, 물건 같은 거 발 끼가 넣으면 문이 안 닫히잖아요. 그런 걸 세이프티 슈라고 불러요. 요거는 접촉식입니다. 닿아야지 이렇게 다시 열리는 구조고, 반면에 이제 세이프티 레일 해가지고 어, 그 여러분들이 좀 마트 같은 데 가보면 그 도어 같은 데 앞에 서 있으면 그냥 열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초음파 장치나 이제 레, 어, 레이저 같은 걸 사용하는데, 그래서 어, 투광기, 수광기로 구성되어 있는 어, 그러니까 광빛을 쏴가지고 그 차단될 때 열리는 어, 네, 엑스레이처럼 이렇게 이름이 붙어 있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반면에 초음파 장치는 이제 초음파로 앞에 얼쩡거리는 사람들, 마트 앞에 대부분, 대부분 많은 그런 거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사람이 앞에 도달하면 문이 열리는. 그래서 요거 두 개는 비접촉식이죠. 그렇죠? 기사는 이 문제가 있는데 접촉식과 비접촉식을 설명하시오 뭐 이런 게 나온 적이 있는데 기능사까지 설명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름 정도만 기억을 좀 해주시면 어, 될 겁니다. 됐죠?